뭐 노면이나 이런 거는 저희가 보장을 못합니다. 워낙 긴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전에 유의하시고, 혹시 문제가 생기면 심각한 문제가 아니면 여러분들 자력으로 탈출해서 뭐 복귀하시면 되겠고. 스타트!
에픽은 어떻게 해서 참석하게 되셨어요?
MTB를 좀 타볼까 해서
대전에서 왔어요. 네, 지금 300 네, 하고 있어요.
아, 예. 예. 완주하십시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예.
올해 미친 사람들, 정신없는 사람들이 더 늘었구나 이런 생각했습니다. 이 대회를 그냥 맨정신으로 한다는 건 저의 상식으로 좀 이해가 안 돼서.
덕분에 어떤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.
자연경관 많이 본 거 이게 좋죠. 그냥 좋은 공기 마시고, 그렇다고 또 여러 사람 만났다는 게 진짜 즐겁고 감사합니다.
약간 오르막도 싫고 내리막도 싫고.
<laughs>
주변에서 도와주신 덕분에 완주했습니다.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된 거, 네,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하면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혼자 꼭 하려고 하지 말고, 네, 다른 분들하고 같이 좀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옆에서 식사를 하시고요.
네.
저희 집에서는 제가 얼음을 마병에 넣어드리고 그리고 많이 오시면 좋지요.
네. 예, 예, 감사합니다.
자전거가. 예.
항상 그렇지만 라이딩은 힘들고 고되고 그 반면 또 얻는 거는 해냈다는 자부심과 뭐 이런 거, 뿌듯함, 온몸의 피로가 한 방에 해소되는 그 시원한 계곡에 입수하는 그 알탕, 무념무상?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열심히 땅만 보고 끌바 했습니다.
항상 힘들죠. <laughs> 항상 힘들고 끝나면 성취감도 느껴지고, 예, 굉장히 재미있는 라이딩이었습니다. 한 90km 지점이었을 거예요. 거기서 계곡 다운하다가 계곡 다운하다가 좀 깊은 계곡을 발견을 하고 한 5명이서 옷을 홀딱 벗고, 예, 물놀이 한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